자, 레가투스, 레가투스는 이제 세이지 각성, 각성 캐릭터 전투 영상이 떴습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영상만 보고 제 좀 소감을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애매한 캐릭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모션, 모션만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. 모션, 공격 사거리, 뭐 공격 속도, 자, 그런 걸 봤을 때 일단 앞으로 전진하는 이동기, 공중에 창을 던진 다음에 캐릭터가 붕 뜹니다. 일단 공중에 뜨는 시간이 있죠. 그 다음에 앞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 이동 거리가 정확히 몇 미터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공중에 좀 뜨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별로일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창을 던지는데 사실 이 창이 뭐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강력하지 않는 이상 일단 뭐 그렇게 사거리도 길어 보이지 않고 모션도 좀 뻔하기 때문에, 그리고 앞으로 달려가면서 약간 몸통 박치기를 하면서 이렇게 번개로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는 그런 기술들이 지금 하나 있네요. 상대방과 부딪힐 때 나도 경직이 걸리는 그런 역경직도 굉장히 좀 있는 모습이 좀 보이고요. 기계가 소환돼서 적을 공격하는 그런 기술들, 주변에 광역으로 번개를 떨구는 그런 기술. 지금 보면은 공중에 창을 던지고 자기가 밑에서 어, 공중 위에서 밑으로 둥 떨어지는 그 기술이 이게 아마 무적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공중으로 창을 던지고 밑으로 꽝 떨어지면서 이걸로 이동도 가능하고, 저 기술이 왠지 무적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모션만 봤을 때는 저는 굳이? 굳이 레가투스를 해야 되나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세이지 계승처럼 뭔가 상태 이상을 해제한다거나 피가 월등하게 많이 찬다거나 기술 피해량이 좀 높다거나 그런 그 스펙적인 장점이 없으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잡기 면역이 좀 있어야 될 수도 있고. 저는 에이드님이 영상 올려주는 걸 보면 이제 막 스킬 설명을 좀 해주, 해주시잖아요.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어, 그 영상이 올라오면은 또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아크메이지로 직업 변경을 했는데 레가투스는 노란색 번개, 아크메이지는 하얀색 번개죠. 근데 사실 아크메이지가 좀 저 여기서 굳이 넘어가야 되나 싶을 <laughs> 만큼 굉장히 뭐 기동성도 좋고 괜찮거든요. 아무튼 에이드님 영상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가투스는 지금 영상 이월 이십육일 날 공개된 걸 봐서는 이월 이십팔일 사 주년 때 업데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예상으로 업데이트가 될 것 같네요.